찍지 이건 찍지 마. 간 소고기, 간 양파,
토마토 생크림 로제 소스,
강한 가루, 설탕. 살짝 넣어야지 더 맛있지? 자, 살짝, 살짝.
참치액젓.
자, 있지.
잠깐, 음, 후추.
또 마지막에 한 번 더.
이게 무슨 치즈?
하바타치즈. 치즈가 녹을 동안. 와, 소고기 로제 크림 파스타.
파스타, 소고기 로제 크림 파스타.
와, 넣고 밑에 소고기가 듬뿍 있기 때문에 소고기를 건지겠습니다. 소고기가 거의 사백 그램이 들어갔어요. 엄청 많이 들어갔어요. 마늘 듬뿍. 자, 맛있게 드세요. 이건 내 거. 자, 일단 맛을 보고.
뜨거워서 천천히 먹어보겠습니다. 음, 김치.
아, 옆에 잘라놓은 거 있잖아.
먹을만하네. 마늘도 있어, 이거. 나 이게 마늘이 좋아. 취향에 스파게티 면에다가 그 로제, 이거 로제 뭐야?
소고기,
그 다음에 치즈도 들어가 있고, 음, 마늘을 곁들이고 여기다가 음, 맛있죠?
스파게티,
김치가 긴데? 마늘 여기 얹어가지고 이걸 싸서 이렇게 해가지고 싸가지고 먹을게요. 음, 음, 역시 마늘 향도 나고, 이 안에 들어가는 치즈가 무슨 치즈? 이게?
하바타.
하바타 치즈? 어우, 맛있네, 치즈가. 나 이게 마, 마늘도 같이 곁들여가지고. 로제 소스 이게? 음, 로제 스파게티 소스에다가 마늘 딱 있지? 요거만 먹어도, 응? 맛있는데, 여기다가 면을 살짝, 여기다가 김치 한 조각을, 이렇게 김치 한 조각을 살짝 얹어. 얹히고, 스파게티 면을 여기다가 얹어서, 자, 이렇게 같이 한 입, 음, 먹고, 음, 음, 음. 자, 저는 무를 하나. 한국 사람은 이런 거 먹을 때 무를 하나 먹어줘야 돼요. 김치는. 음, 음, 맛있어. 로제 소스 듬뿍 스파게티 얹어서.
그래서 마늘 얹어주고, 그래? 음. 자, 그래서 어, 한, 한 젓가락만 좀 가져올게요. 한 젓가락만 좀 가져와서, 자, 좀 많이 먹게 되네요. 맛있어가지고. 음, 무 한 입. 음, 음, 한 번 더 먹어야겠다. 마늘 향이 너무 좋다. 마늘 맛이 나가지고 너무 좋네. 음, 어, 마늘 끝.